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어, 예배 자리, 말씀의 자리 나오신 우리 언약 청년 여러분들 어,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말씀하기 전에 근데 이거 잘 외웠나요? 한번 제가 질문을 던질 테니 여러분들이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지으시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완전하고 선하신 영광, 지혜, 공의, 신의 영원하고 무한하며 변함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소유가
어, 이 구절 어때요? 그 빨강머리 앤이라는 친구가 이 구절을 가지고 어, 이제 아주 근사하고 멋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아주 근사하고 멋진 문구라고 생각해요. 어, 저만 그런가요? 혹시 그렇다면은 이제 이 제가 그 책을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빨강머리 앤. 원래는 일 권부터 십 권까지 나와 있는 책으로는 일 권부터 십 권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앤이 어렸을 때부터 나이가 드는 이야기를 쭉 다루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빨간머리 앤의 이야기는 바로 이 빨간머리 앤 일 권에만 한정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애니메이션으로 후지티비, 일본 후지티비에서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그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그림 빨간머리 앤, 그것도 일 권의 얘기만 다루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께 그 일 권만 추천해 드릴게요. 일 권부터 십 권까지 보면 다 좋겠지만 일 권 정도는 여러분들 보시고 그 특히 일본에 나오는 그 후지티비에서 나온 그 애니메이션이 아주 괜찮아요. 그 일, 제가 듣기로는 일본 사람들이 어, 그 당시 서구 문화를 잘 이해를 못해서 어, 그냥 원작을 최대한 똑같이 재현하자, 이걸 목표로 만들었다 그래요. 그래서 거의 책이랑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만화책으로도 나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추천드리고요. 다만 이제 그 넷플릭스에 나와 있는 건 어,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넷플릭스에 최근에 빨간머리 앤 해서 어, 나와 있는데 그거는 조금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하면서 어, 원작이 주는 의미를 조금 퇴색시켜 놨어요. 아예 다른 작품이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 또는 애니메이션에 꼭 봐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뭐 왓챠랑 뭐 웨이브 이런 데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 혹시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시간이 있을 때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메마른 감수성이 다시 살아나리라 <laughs> 생각합니다. 어, 이 빨간머리 앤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책이 기독교적으로 아주 좋은 메시지를 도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아주 지나치게 율법적이고 엄격주의적인 기독교 전통과 관습에 대해 아주 큰 도전을 주고 있는데요. 어, 이 책에서 이와 관련된 일화가 또 하나 있어요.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서 어, 앤을 입양한 이 커스버트 가문이에요. 어, 커스버트 가문인데 그 마릴라 커스버트가 있고 매튜 커스버트라는 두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이 남매입니다. 근데 뭐 부인도 없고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어요. 그래서 이 앤을 입양을 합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제 앤이 이 교회에서 겪은 일을 이야기하다가 그 교회의 한 장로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 앤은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나, 나 띄워놨거든요. 벨 장로님은 하나님께 얘기하고 있었지만 기도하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았어요. 제가 보기에 벨 장로님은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셔서 별 소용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앤이 보기에는 이 벨이라는 장로님의 신앙생활은 좀 형식적이고 무미건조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다행히도 이 교회 안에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분명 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신앙인이 있었고요. 어, 그 사람은 그 교회에 새로 부임한 목사님의 사모님 앨런 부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앨런 부인과 이 벨 장로님에 대해서 이어서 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교가 그렇게 즐거운 건지 정말 몰랐어요. 전 항상 종교는 약간 우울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앨런 부인의 종교는 그렇지 않았어요. 제가 앨런 부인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면 기독교인이 되고 싶어요. 저는 벨 장로님 같은 기독교인은 되고 싶지 않아요. 앤이 벨 장로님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렇게 안 좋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말릴라가 좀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엄하게 앤을 꾸짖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앤이 또 이렇게 또 대-, 답변을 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벨 장로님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주 버릇없는 짓이야. 벨 장로님은 정말 좋은 분이란다. 그런데 앤은 거기서 지지 않아요. 물론 좋은 분이죠. 하지만 벨 장로님은 신앙을 통해 어떤 즐거움을 얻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아마 오늘 이 시간에도 어쩌면, 어, 여러분들 중에는, 어, 이 앤의 이야기에 어느 정도 공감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봐왔던 종교와 기독교의 이미지가 어떤지, 어, 궁금한데요. 어, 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공부했죠? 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교리문답, 교리 교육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배우고 있는 우리 교리문답 있죠? 이 교리 교육을 어, 그저 문자적으로 그냥 그 내용을 암기하려고만 한다면 아마 이 교리문답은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즐거움을 주지 않을 겁니다. 그냥 그저 믿으라는 말로 그럴싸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또 암기해야 되는 목록, 그리고 또 지켜야 되는 목록을 하나 추가하는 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물론 이 기독교와 또 이런 교리 문답들이, 어, 교리 교육들이 엄격하고 또 지루하고 따분하고 이런 것이 된 원인은 어, 여러분들에게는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책임은 아무래도 당연히 저와 같은 목회자에게 있고 또 우리 교회에 있고, 어, 또 아주 죄송스럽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여러분들의 가정에 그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 신앙생활을 하고 싶지 않다고 얘기하거나 신앙생활이 전혀 재미가 없고 즐겁지가 않다고 얘기하면서 그 원인을 제 탓으로 돌려도 되고요. 우리 교회의 탓으로 돌려도 되고요. 여러분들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가정을 탓하는 것에 대해서 어떠한 어, 반론도 제시할 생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맞아요. 그런데 이제 굳이 여러분들에게 잔소리를 하나 더 하자면 이겁니다. 어, 여러분들의 신앙이 이 지경이 된 게, 우리 청년들, 우리 다음 세대들의 신앙이 이 지경이, 이 지경이 된 게 여러분 때문은 아닐지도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은 하나님 때문도 아닙니다. 지난 삼월 셋째 주에 전해드렸던 말씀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기억 못하시는 분은 유튜브 가서 보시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만 뭘 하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있으셔도요, 이 땅의 모든 만물이 분명 하나님의 선하신 창조의 모습을 투영하고 반영하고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예배 마치고 나와서 보세요. 따뜻한 봄날 하늘을 보시고 바람을 느껴보시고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는 꽃들을 바라보십시오. 저는 도무지 이 아름다운 세계가 그저 우연한 사건들의 연속으로 이루어진 거라는 사실에 대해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이미 온 천하와 만물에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자신을 알리고자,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무언가를 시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권면드렸죠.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제발 좀 가만히 있지 마시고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고찰하는 일들을 끊임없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 안타깝게도 아주 단언컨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반드시 실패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어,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외웠던 이 교리문답 이 문에 짧은 문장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형언할 수 없는, 우리 사람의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아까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천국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알 수가 없어요. 아는 방법이 있다면 죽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거 말고는 없겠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실패할 것을 단언하면서도 그것을 권하고 있죠. 그 권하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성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지으시고 모든 사람을 지으시고 보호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당신이 누구신지를 알리시는 일에 반드시 성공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 다음 거 뭐 있을 거예요. 성경 말씀. 네. 십팔 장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오늘 말씀에 기록해 두셨어요. 너희가 반드시 십구 절입니다. 나를 보리라. 이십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리라. 이십일 절입니다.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반드시 성공하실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그저 믿는 자들, 여러분들에게만 먼저 나타나시고 자신을 알리시는 일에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이십이 절에서 가룟이 아닌 유다라는 사람은 그래서 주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 질문에 주님께서 이십구 절, 삼십 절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다. 결국에는 세상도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믿는 자들이 먼저 자신을 알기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온 세상과 열방에 당신을 알리시기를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죠. 근데 왜 우리는 하나님은 어떻게든 자신을 보이시고 알리시고 나타내시고 성공하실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실상은 어때요? 현실과 신앙의 괴리가 나타납니다. 왜 우리는 세상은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 원인이 여러분들에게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이전에 저와 같은 가르치는 사람들과 교회와 가정이 여러분들과 같은 청년들 또 다음 세대들에게 어, 더 나아가 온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이 얼마나 멋지고 근사하고 장엄하고 즐거운 일인지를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보여주지 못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늘을 바라보고 그곳에 꿈과 희망을 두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땅을 바라보고 많은 걱정과 근심만으로 이 교회를 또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을 가득 채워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새 우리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고찰하는 일, 하나님을 사유하는 일, 하나님을 상상하는 일을 멈추어 버렸어요. 여러분들의 메말라버린 사유, 여러분들의 메말라버린 상상의 자리에 무엇이 들어차기 시작했어요? 세상의 모든 풍파를 겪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은 사유하고 상상하는 일이 허망한 일이라고 생각했고요. 그 이 자리를 뭘로 채웠냐? 세상의 걱정과 근심으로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알 수 없는 것들을 사유하고 상상하고 추상적인 것들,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굴레 너머의 것들을 사유하고 상상하는 이들은 집어쳐버리고 당장 급한 좋은 집을 갖는 것, 좋은 차를 갖는 것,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을 얻는 것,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안락한 은퇴를 가고 결국에는 지옥에 가지 않는 것, 사유와 상상의 자리에 그것들을 채워넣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세상 걱정과 근심이 가득 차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정은 어떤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눔지에 그렇게 질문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유와 천국에 대한 상상의 나래를 충분히 펼치고 있습니까? 그것은 애들이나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가정의 식탁에서 하나님에 대한 대화를 나눠본 적이 과연 몇 번이나 됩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식탁은 걱정과 근심 또는 일시적이고 유한하고 변질되고 소멸하는 그것을 향한 욕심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이처럼 주님께서는요, 일 절 말씀 이렇게 명령하셨잖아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때 예수님 앞에 모여있던 수많은 제자들, 열두 명의 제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다, 구원자라고 생각했지만 자신들의 영혼이나 어떤 죽음의 문제로부터 구원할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누군가는 군사적인 메시아, 누군가는 자신에게 많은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줄 메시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머릿속에는 하나님을 상상하고 하나님을 사유하고 천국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자신이 이 땅에서 누리게 될 부와 명예를 얼마나 많이 누리고 될지를 예수님을 생각, 바라보며 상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그런 걱정, 그런 근심은 좀 내다 버려라.
그런데 우리는 이 선언에 아주 갸우뚱하죠. 하나님을 사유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도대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시는 천국을 상상하시는, 상상하는 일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허락해 주신 놀라운 능력이에요. 이건 사유하고 상상하는 능력. 동물들은 할 수 없는 사유하고 상상하는 능력을 거세하듯이 잘라내버리고 뇌 없이도 헤엄을 치는 상어처럼 살아가기를 우리는 선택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유하고 천국을 상상하는 일이 사라져버린 이 교회는요, 그래서 뭐밖에 안 남아요? 형식과 전통과 관습밖에 안 남아요. 지켜야 할 목록들과 암기해야 할 목록들만 가득 남아있는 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교회가 재미없는 거잖아요. 몸이 건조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셔서 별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벨 장로님의 모습처럼 우리 교회는 그렇게 몸이 건조한 종교, 즐겁지 않은 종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주님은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번 더 말씀하신 거예요. 일 절에서 말씀하시고 또 이따가 또 얘기하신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제발 걱정 좀 하지 마라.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께서는 제발 우리 삶과 가정과 교회에 이 땅의 것들을 향한 근심과 두려움과 탐심을 걷어내버리라고 권면을 하십니다. 그리고 뭘 상상하게 만드세요? 아버지를 상상하게 만드세요. 아버지를 생각해보게 만드세요. 예수님이 눈앞에 있는데 아버지는 나보다 크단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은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 제자들의 사유하는 능력과 상상하는 능력을 자극하시기 시작한 거죠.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 대해 아주 온전하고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설명할 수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시적이고 유한하고 변질되고 소멸하는 이 굴레 안에 갇혀서 사는 우리의 머리로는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쳤던 제자들도 똑같은 반응입니다. 오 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첫 번째 거는 도마의 질문입니다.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든 그 길이 대체 어떻게 알겠습니까? 우리 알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빌립도 이렇게 물었습니다. 팔 절 말씀이에요. 주여, 우리 아버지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그러면 우리가 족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종교적인 대화를 하려고 하다 보면 이 문제가 항상 부딪힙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요구해요. 아, 그러면 하나님 보여줘봐. 하나님 어디 있는데? 예수님 보여줘봐. 그러면 족하겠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렇게 대답하세요. 아, 나 몰라. 기독교 신앙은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걸 인정하고요. 사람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 기독교인들은 과감하게 인정합니다. 너무 설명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철저하게 비관론자고요. 철저하게 불가지론, 알 수 없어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인정해버립니다. 그 사실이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사유하고 상상하는 일을 무의미하거나 허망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실패해요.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을 보이시고 알리시고 나타내시는 일에 성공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마의 질문에 대해서 육 절 칠 절 말씀 예수님은 이렇게 말 대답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그를 보았느니라. 빌립의 질문에 대해서는 구 절 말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는, 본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찌하여 아버지를 나에게 보이라고 하느냐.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요, 사실은 알기가 어려운 분이십니다. 보기가 어려운 분이십니다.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천국에 이르러서는 그분을 알고 볼 수 있겠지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것은 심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드렸죠? 가만히 있으셔도 되는데 자꾸만 뭘 하려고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시도를 하셨습니다. 사람의 육체를 입고 성자 예수님이 되셔서 이 땅에 와야겠다라는 그 일을 하셨고요. 그 일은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 이천 년 전에 수많은 사람들은 성자 예수님을 만났고요. 성자 예수님을 통해 성부 하나님을 보고 들었고 만졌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 고백이 복음서에는 아주 수두룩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보았다, 우리가 들었다, 우리가 만졌다. 복음을 전할 때도 사도들은 그렇게 전했어요. 내가 예수를 보고 듣고 만졌는데, 그분을 보고 듣고 만졌는데 그분이 성부 하나님이시래더라. 하나님을 보았고 들었고 만졌다라고 수도 없이 고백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그 증언들을 받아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저 이천 년 전 신약을 살아가던 이들에게만 당신을 알리시고 보여주는 일에 그치지 않으시고요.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을 동원하시는데 그 말씀이 바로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진리의 영. 어, 성자, 성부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 전 자신을 보이시고 나타내시고 알리고자 사람의 육체를 입어 성자 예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증언들을 예수를 본 사람들이 열심히 기록해서 우리가 받아 읽고 있습니다. 이 땅의 많은 역사적 기록들을 여러분들이 사실로 믿는 것처럼 성경도 역사적인 기록물이고요. 그 역사적인 기록의 전 증언을 우리는 사실로 받아들이면서 아, 성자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셨어요. 아, 이것도 못 믿는 거야, 우리는. 그 이천 년 전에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으로 오셨던 이 사실도 믿지 못해서 어, 하나님은 한 가지 방법을 더 시도하시니 내가 아버지께 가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령을 받으십시오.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의 처소에 받아들이십시오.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먼저 구하셨으니 이제 여러분들도 성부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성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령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헷갈리시죠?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처소에 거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하십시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성령을 받은 줄 아느냐? 여러분들이 메말라버린 그 사유와 상상의 공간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한 순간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유하십시오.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일을 열심히 도와주실 겁니다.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이시고 알리시는 일에 성공하셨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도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의 처소에 자리 잡으셔서 하나님을 사유하고 하나님을 상상하는 일을 반드시 성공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유하고 하나님을 상상할 줄 아는 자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우리 교회가 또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의 가정이 어, 바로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들을 나누는 것이 주된 관심사와 목적인 공동체가 아니라요, 하나님을 마음껏 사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껏 상상하는 것에 주된 목적을 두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끼리 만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껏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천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서 마음껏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정말로 멋지고 근사한 것이 되지 않을까요? 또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의 삶 또한 항상 정말로 기쁘고 즐거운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모진 풍파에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고 어, 또 해야 될 일도 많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어떤 분이실까? 답을 찾기 어렵다고 할지라도 생각하고 상상하고, 물론 그 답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성경, 그것을 통해서 얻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